평면에서 위치관계 볼게. 우리 점하고 직선의 위치관계, 점이 직선 위에 있다는 거는 직선이 있고 이 위에 점이 있다는 게 아니라 이 직선이 있고 요 위에 점이 있다, 이런 식으로 나타내. 저희가 점 A가 있고 직선 L이 있으면 점 A가 직선 L 위에 있다, 이렇게 나타내지. 점 A가 직선 L 위에 있다. 근데 이제 요렇게 된 게 이제 밖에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럼 얘는 점 A가 직선 L 밖에 있다, 이렇게 나타내. 이게 위가 아니야. 이런 것도 바뀌고. 그 다음에 평면에서 두 직선은 한 점에서 직선 두 개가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두 직선이 이렇게 일치할 수도 있고, 두 직선이 평행할 수도 있어. 두 직선이 이렇게 평행. 우리 그리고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L하고 M이 똑같을 수도 있고, L, M이 평행할 수도 있어. 그리고 우리 이거 기호로 이렇게 나타내. L하고 M이 평행하다. 되게 직관적이야. 이렇게 하면 이 직선 두 개가 평행하다는 거야. 이게 평행기호. 다 있을게. 평행기호. L하고 M이 평행하다. 그 다음에 우리가 평면 결정 조건이 뭐냐면 요 네 가지 중에서 하나라도 만족하면 얘네들은 한 평면이 된다는 거야. 예를 들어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면 요렇게 이 한 점에서 만난 이 두 직선을 결정하는 평면은 단 하나라는 거지. 얘 지금 내가 지금 입체로밖에 못 아니 평면으로밖에 못 그리는데 이렇게 입체가 있으면 이 안에서 어떤 애는 요렇게 지나고 어떤 애는 요 위로 이렇게 지나. 이거 내가 그려줄 수가 없네. 그러니까 어떤 직선이 이렇게 둘이 만나면 얘는 이제 한 평면이 된다는 거야. 내가 평면 위에 그렸잖아. 그치? 내가 손으로 보여줘야 되는데. 두 직선이 평행해도 이걸 만족하는 이 두 직선이 평행한 곳을 지나는 평면은 하나라는 거지. 그 다음에 한 직선과 직선 밖에 한 점. 그럼 이 한 점과 이 한 직선을 지나는 평면도 단 하나라는 거야. 그 다음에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세 점. 한 직선, 얘가 이렇게 있으면 이걸 지나는 평면은 무수히 많거든. 요걸 지난 평면은 요렇게도 있고요. 뭐 요렇게도 있고요. 이렇게 많은데 얘가 한 직선에 없고 그냥 이렇게 띠디딕 있으면 이 세 개를 모두 지나는 평면은 요거 단 하나밖에 없다는 거지. 그 얘기예요. 이것도 여러분 그림 그려놓으세요. 그 다음에 직선의 개수와 그 직선으로 나누어지는 구역의 개수를 구해보래. 우리 직선이 두 개가 있어, 이렇게. 그러면 얘로 나눠지는 구역이 이렇게 세 개가 있는 거야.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면 개수는 최대 면개수는 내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직선이, 직선 두 개지? 그럼 요렇게, 요렇게 하면 평면이 최대 4개로 나눠지지. 그 다음에 직선 4개로, 여기 눌러자. 직선 3개. 얘네들 이렇게 평행할 때 나눠지는 구역이 제일 최소야. 이때는 이제 4개인데, 3개로 만들 수 있는 가장 많이 구역을 나누려면 이렇게 나누면 돼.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이렇게 나눠지지. 이건 4개야. 얘는 이제 눈치챘지. 이렇게 4개 있으면 하나, 둘, 셋, 넷, 5개 생기겠지. 근데 얘는 이렇게, 이렇게, 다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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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눴을 때가 제일 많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 있지. 그래서 우리가 옆에다가 적어 놓자. 우리 최대 면의 수, 최대 최소 면의 수. 보면 이 최소 면에서는 그냥 직선 개수 플러스 1 해주면 돼. 그치? 그럼 최대만 적어주자. 최대 면의 수. 우리 최대 면의 수는 직선이 1개 면수, 2개, 3개, 4개, 5개. 우리가 지금 2개로 만들 수 있는 게 4개였고, 3개로 만들 수 있는 게 7개였고, 4개로 만들 11개였지. 1개로 만들 수 있는 건 그냥 이렇게 2개야. 그래서 얘를 잘 보면 플러스 2, 플러스 3, 플러스 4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이제 플러스 5, 플러스 6 이런 식으로 세주면 돼. 여기서부터 뭐 16, 22 이런 식으로 간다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럼 우리 뒤에 문제 풀어보자.